짜잔! 첫 번째 한자는 오랠구라는 한자예요. 여러분, 우리 아래를 자세히 보면은 뭐가 들어와 있습니까? 人, 사람인이란 한자죠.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런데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뭔가 이렇게 더 나와 있죠. 이거는 사람이 목 빠져라 누군가를 기다리는 모습에서 따온 겁니다. 그러니까 너무 오래 기다려서 목이 떨어지는 거죠, 여러분. 久し, 久し 하면 오래되다, 오래다란 뜻을 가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헤어진 지 오래되다 라고 말하려면 헤어지다, 別れる죠. 別れて久し,別れて久し 하면 헤어진 지 오래다 이렇게 말하는 게 되고, 또 일본인들 이렇게 많이 말합니다. 오랜만이야 라고 굉장히 막 텐션을 up 해가지고 말하지 않습니까? 久しぶり,久しぶり,元気? 오랜만이야, 오랜만이야, 잘 지내니? 일본인들 이렇게 잘 말하죠? 그 久しぶり의 또 한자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久しぶり 무슨 뜻이라고요? 오랜만, 오랜만. 久しぶり 오랜만이야 라고 하고, 어른한테 말할 때는 お久しぶりです. 아, 어른한테는 손 하면 안 되지. お久しぶりです. 오랜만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네, 그래서 久しぶり 오랜만, 오래간만이라고 알아주시고, 久し는 뭐라고요? 오래되다, 오래다 라고 알아주세요. 그 다음 음독 가겠습니다. 다른 한자랑 세트로 쓰는 경우에는 久라고 읽습니다. 옆에 く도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날리셔도 괜찮아요. 잘 안 쓰이고 우리가 외울 거는 요걸로 충분합니다. 뭐 예를 들면은 일본어로 영원하다 라고 말하면은 뭐라고 말합니까, 여러분들? 노래 가사 같은 거 많이 좋아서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AM, AM 하면은 이게 영원이라는, 영원하다 라고 하는 그 뜻인데, 그런데 이거를 eng을 안 쓰고 AQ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AQ, AQ 하면은 이것도 직역으로 하자면은 영구인데 영원하다라의 그 영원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Q가 쓰인다면은 요거 하나만 외우시면 돼요. AQ, AQ, 영원, 영원. 그리고요, 여러분들 아이돌 노래 가사라든지 혹시나 일본 가수 좋아해서 노래를 듣는 분들은 이 한자를 또 とわ라고 읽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한자 발음 AQ라고 보통 말하는데 좀 시적인 느낌으로 읽을 때에는 とわ라고 하기도 해요. 네, 요거는 노래 가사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알면은 더 팁이 되는 거고요. 뭘 외운다고요? 오래되다, 久し, 오래간만, 久しぶり, 오랜만입니다. お久しぶりです. AQ 하면 영원이라는 거 알아주세요.